장인어른, 장모님, 이렇게 예쁜 연주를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장인어른, 장모님이 저에게 항상 해주시던 말씀처럼 저희 당당하고 행복하게 서로를 아끼면서 잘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저희 지켜봐 주시고요. 사랑합니다. 장인어른, 장모님.
아버님, 어머님, 저 첫째 며느리 연주예요. 항상 찾아뵐 때마다 이뻐해주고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소리 오빠 바르고 멋지게 키워주셔서 또 감사합니다. 오빠랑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면서 잘 살아가겠습니다. 어머니, 아버님 사랑합니다. 저희 결혼을 축하해주러 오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하객 여러분들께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희 잘 살게요.
잘 살게요. <laughs>